예, 안녕하세요. 저는 만화가 탁영호, 탁영호입니다. 음, 저는 주로 이제, 에, 우리의 역사 그리고 우리의 그 많은 사람들의 소소한 삶들을 만화로 담고 있는, 음, 그냥 평범한 만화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만화가 된 게, 음, 진짜 우연히 만화가 된 거거든요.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그때, 예, 그러니까 그때가 뭐 천구백팔십 년 초반이니까 아, 군사 독재 시절이었죠. 그러니까 좀 우울, 우울하고 암울했던 시절이었는데, 그때 제가 이제 학생 운동을 하고 있었고 우연치 않게 에, 당시 그 카톨릭 농민회라는 곳을 이제 찾게 됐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가서 어, 그 실무자분들과 같이 얘기를 하다가 우연히 그 뭐 그림을 그릴 사람을 찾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에, 미술반도 활동을 또 했었고 그림을 좀 그릴 줄 알아갖고 내가 할 줄 안다. 어, 그랬는데 거기서 이제 에, 신문을 만들었는데 신문에 들어갈 만화 삽화를 이제 저한테 이제 의뢰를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어, 제가 이제 만화라는 음, 그런 장르를 이제 접하게 되었고요. 음, 물론 처음에는 뭐, 아, 진짜 아마추어였죠. 아무것도 할 줄 몰랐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랐고, 어, 그러면서 이제 차츰차츰 이 만화가 갖고 있는 힘을 느끼게 됐어요. 음, 많은 이제 그 당시, 예, 그 글로만 모든 정보를 접하던 사람들에게 예, 제 만화를 통해서 정보를 전하, 전하다 보니까 굉장히 효과적이더라고요. 이제 거기서 제가 이제 아, 아, 이런 식으로 어떤 그 정보 전달에 만화가 할 수 있겠구나. 이제 그런 이제 좀 어떤 희망을 갖게 되었고, 그 후로 어, 조금 세월이 좀 지난 다음에 에, 전문적인 이제 만화가가 되기로 이제 결심을 하였고, 그 후로 이제 제가 아, 혼자 독학을 했죠. 독학을 해서 이제 어, 당시 이제 만화 잡지 그, 그런 데다 연재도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오늘날까지 에, 만화를 계속 하게 됐, 됐습니다. 벌써 뭐 한 사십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예전 물건들을, 어, 이렇게 좋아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 모으기도 하고, 음, 그러다가 이제 특히 이제 저는 이제 뭐 오디오, 카메라, 음, 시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주로 이제 그 진짜 그 아날로그죠. 어떤 전기의 힘을 안 미루고 할 수 있는 뭐 태엽으로 가는 뭐 축음기, 태엽 시계, 이제 그런 데한 관심이 많았고, 그리고 또 예전 물건들이 갖고 있는 그 디자인, 그 앤틱한 뭐 그런 분위기라고 하는데 그런 디자인들이 저는 너무 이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게 취미를 갖게 되다 보니까 거의 뭐 한 이십 년 넘게, 어, 물건을 모아, 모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제가 또 제 작품을 할 때 또 어떤 다른 또 영감을 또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도 이제 뭐, 뭐 좋은 물건 있으면 계속 만나고 싶고, 그리고 또 앞으로 또 제 계획이 있다면은 이런 이제 앤틱한, 음, 이 기물이죠. 물건을 갖고 제 작품에 응용을 해서 어떤 회화 작품을 만들고 싶은, 어, 그런 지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뭐 만화가의 삶이 참 파란만장하죠. 여러 가지 일도 많았고, 어, 항상 마감과의 어떤 이제 옛날 어떤 연속된 전쟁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마감을 지키기 위해서 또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또 만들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뭐 주로 단편 만화를 많이 했거든요. 거의 한 삼백여 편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편 만화를 매주 한 편씩 한다는 거는 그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어, 그러니까 이 단편 만화의 소재를 찾기 위해서, 어, 수많이 이렇게 제가 많이 돌아 경험을 했- 했던 것 같아요. 돌아다니면서 간접적인 경험, 직접적인 경험, 이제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소재를 얻으려고, 어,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특이한 어떤 뭐, 어, 굉장히 특이한 어떤 만화가로서의 경험 같은 거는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생각나는 건 없어요. 어, 다 모든 것들이 다 그 창작이 하나의 저에게 일상이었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만화를 하게 된 동기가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어, 카도릭 농민회라는 곳을 통해서 어, 농민 만화를, 농민 문제를 이제 만화로 이제 그리면서 이제, 에, 만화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때 경험했던 일인데, 음, 그때 이제도, 어, 어떤 만화 소재를 찾기 위해서 어디 저 어디 충북 아주 좀, 좀 오래된 그 마을을 이제 취재를 갔었어요. 취재를 갔는데, 에, 그 마을에 저수지가 있는데, 에, 그 군에서 어, 그 수세를 받고 있더라고요. 물값을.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부당하다. 이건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어, 법률이고 이건 바뀌어야 된다. 이런 문제를 갖고 이제 농민들하고 이제 뭐 회의도 하고 막 했는데 이것이 잘 전달이 안 되는 거예요. 응? 많은 농민들한테요. 그래서 제가 그날 밤에 이제 만화 대잡으러 가죠. 큰 종에다가 이제 만화로 왜 수세가 우리가 부당하, 부당한가, 그리고 우리가 이걸 왜 고쳐야 되는 건가, 에 대해서 이제 그림으로 이제 재미나게 이제 만화로 이제 이 문제를, 어, 막 그림으로 그렸죠. 그리고 결론을 내고, 그리고 다음날 이제 그걸 이제, 에, 마을회관에다가 이제 붙였어요. 그러니까 뭐 동네 꼬마들부터 할머니들까지 다 모여갖고 그 만화를 아주 재밌게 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인식을 하게 되었고, 나중에 이제 결국 농민들이 이제 싸워서 결국 이제 승리하게 됐다는 그 얘기를 나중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건, 그게 제가, 음, 만화를 처음 시작하면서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아직도 그 생각이, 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지지 않는 꽃은 이제 그 원래 그 종군 위안부라고 이제 했었는데, 그 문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제기된 게 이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이었거든요. 음, 그때 제가 한 구십 년대 중반, 중반, 중반 이전일 수도 있고요. <clears throat> 그때 내가 이제 어느, 어느 저기, 예, 주간 만화라는 잡지에, 어, 만화를, 단편 만화를 연재하고 있었는데, 음, 우연히 이제 어느 아는 선배님하고 같이 이제 여행을 갔어요. 여행을 가갖고, 어, 이제 차 안에서 이것저것 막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그때 이제 얘기하던 중간에 뭐 전쟁, 그리고 이제 그 비인간성에 대해서 막 많은 얘기를 나눴어요. 음, 그 여행을 마치고 나서 제가 또 전쟁에 대해서, 전쟁과 그리고 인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어, 우연히 이제 종군 위안부에 관련된 그 서적을, 책을 봤어요. 책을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이제, 에, 많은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그 종군 위안부는 일제가 저지, 저지른 아주 대규모적인 강간 체계였다. 그 마지막 그, 그 문장이 딱 저한테 이제 뭔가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갖고 제가 이제 아, 이걸 갖고 만화, 단편 만화를 만들어 보자. 음, 그래서 그때 만든 만화가 에, 마르스와 조센비라는 이제 단편 만화였거든요. 그러니까 마르스라는 거는 어떤 전쟁의 신을 얘기하는 거고, 조센비는 당시 일본인들이 에, 조선인들을, 아, 저 종군 위안부를 이제 그 비하할 때 쓰던 말이 이제 조센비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이제 단편으로 만들게 되었죠. 그리고 음, 이 만화를 구상을 할 때 또 한 가지 제가 더 염두에 둔 거는 어, 일본 그 단편 영화인데, 어, 그 영화의 그 내용이 어느 패전 후에 어느 일본군이 에, 고향으로 가는 길에 어느 터널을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어떤 벌어지는 이제 어떤 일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걸 보면서 이제 저는 음, 어떤 전쟁의 아픔을 거기서 좀 조금 느낄 수 있었지만, 가해자로서의 자기 전쟁 미화를 좀 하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제 만화를 그릴 때 이제 터널이 나오죠. 응? 마르스와 조센비. 그게 이제 에, 꽃반지, 다시 나중에 이제 제가 이제 좀, 음, 그림을 좀 더 손을 봐서 이제 에, 했는데, 그게 나중에 이제 꽃반지라는 제목으로 책으로 단행본이 새로 나왔는데요. 거기서도 맨 처음에 터널이 나와요. 맨 터널, 터널이 나오면서 거기서 기차가 오죠. 어떤 희망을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는 그 고향에서도 버림받은, 어? 그 종군 위안부 그 처녀는 다시 암울한 그 터널로 다시 되돌아가는 장면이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제 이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계속 진행을 할 것이다. 이제 그, 그거를 이제 암시하는, 어, 그런 만화를 그렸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에, 천구백, 아니죠. 언제죠? 지지 않는 꽃, 이, 이게 기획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제 만화도 거기에 이제, 아, 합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음, 거기서 이제, 예, 같이 전시도 하고, 뭐 해외 전시도 이제 했었죠. 그러면서 이제 그 종군 위안부의, 예, 그 잔혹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이제 그런 계기가 됐었고요. 그러니까 특별히 제가 이 전시를 위해서, 음, 따로 그림을 제작한 게 아니라 이미 뭐 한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제가 먼저 이걸 이제 제작을 했었죠. 제가 이십 대 이제 한 중반 넘어서 이제 만화를 이제, 어, 하겠다. 이제 주위 이제 사람들한테, 선배들을 뭐 후배들한테 나는 이제, 음, 만화를 내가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이제 그 얘기를 할 때 제가 제일 먼저 한 얘기가 뭐였냐면은, 음, 우리 근현대사 이야기를 나는 한번 만화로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음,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이제 뭐 현대사, 특히 현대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아쉬운 점들이 많거든요. 음, 그리고 비합리, 비합리적이고 비상식적이고 굉장히 무력적이고, 음, 그런 면들을 저는 이제, 에, 이 제 만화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알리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역사는 우리가 반드시 이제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야 되풀이, 되풀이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만화를 그 역사에 대한, 어, 만화를 하면서도, 음, 그냥 과거에 있, 어떤 일이 있었다로 끝나는 게 아니고 미래에 우리가 이것을 발판으로 어떻게 더 발전을 시켜야 할 것인가, 이제 그런 이야기를 이제 계속 계속 제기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어, 그런 이제 우리 역사 근현다, 근현대사의 에, 사건들을 이제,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 음, 그리고 뭐 이것이 뭐 있는 그 사실 그 자체, 사건 자체를 어, 사실 그대로 이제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약간 극화를 시켜갖고, 어, 그러니까 어떤 이제 저 다른, 음? 예, 인물과 그리고 다른 사건하고 이렇게 결부를 시켜서, 물론 그건 이제 픽션이죠. 픽션을 이제 결부시켜서 그 사건을, 예, 어떤 역사 사건을 좀 더 더 확고하게 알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치를 이제, 아, 하는 작업도 이제 같이 지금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도 이 작업은, 어, 계속 할 거고요. 또 현재 제가 이제 지금, 음, 하려고 기획 중인 작품은 어느 이제 삼 대, 음, 정치하는 집안의 일 대, 이 대, 삼 대, 그리고 이제 소위 뭐, 어, 조폭이라고 하죠. 깡패 집안 일 대, 이 대, 삼 대, 이 삼 대가 서로 맞물려서 한국의 현대사를 어떻게 겪어왔고, 한국의 현대사 속에서 이들은 어떻게 변질되었고, 어, 그리고 어떤 이익을 취했고, 뭐 아무튼 이 얘기를 제가 지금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전 만화는 주로 이제 종이 만화였죠. 음, 잡지, 그리고 뭐 단행본, 음, 뭐 이런 만화였고, 이제 요즘 만화는 이제 웹툰 해서 이제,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보는 건데, 그 뭐 저는 뭐 이게 뭐, 뭐, 뭐 크게 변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단지 이제 이 보는 방식이 달라졌고, 음, 그리고 어, 이게 이 시, 이 시간대나 뭐, 뭐 모든 형식이 달라졌는데, 저는 가장 아쉬운 점이, 예, 예전과 현대를 비교, 지금을 비교했을 때, 에, 그 만화의 다양성이라 할까요?
예전 뭐 만화도 뭐 이렇게 좀 뭐 아, 아주 다양한 건 아니었지만, 음, 어떤 이제 그 다양성 속에 이제 만화의 내용들이 좀 깊이도 있었고, 어, 그리고 독자의 이게, 이게 추수되는, 음, 이끌려가는 이제 그런 작품보다는 작가주의 작품들이 이제 많았었죠. 그리고 작가들이 이제 자기의 생각을 전달을 하고. 근데 요즘에 웹툰은 너무 좀 이게 좀, 좀 감각적이고, 어? 독자에 의존하는 그런 작품이 의 경향성이 아닌가. 저는 그런 점이 참, 음, 음, 좀 눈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이제 앞으로 이제, 이제 뭐 예전 해왔지만 더욱더 이제 웹툰을 저도 이제 좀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좀, 음, 그런 방식보다는 좀 작가주의 입장에서의 웹툰을 한번 개척하고 싶은, 예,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음, 뭐, 글쎄요, 뭐, 음, 다, 모든 분들이 다 열심히 하고 있고, 음, 좀 아까 뭐 제가 이제 웹툰에 대해서 이제 뭐 이 얘기를 했었는데, 좀 더 이제, 음, 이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이제 만화, 웹툰 작업이, 음, 저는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작가주의, 음, 에 입각한 좀 다양한 작품들이, 어, 우리 한국 사회에서, 어, 많이 이제, 예, 작품이 이제 생산이 되고, 이것들이 또 이제 또 뭐 다른 나라 전 세계에 이제 또 알릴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 저에게 만화는, 음, 생각, 생각인 것 같아요. 생각이요. 만화 없이는, 음, 만화가 없었다면 저는, 음, 그러니까 생각의 폭이 되게 단순하고 짧았, 짧았을 것 같아요. 근데 만화가 있기 때문에 자꾸 생각을 하게 돼요. 뭐를 만들까? 저걸 어떻게 그릴까? 어떻게 표현을 할까? 어떻게 연출을 할까? 그리고 그것이 또 이제 저의 이제, 이제, 이제 생활이죠. 그 만화가의 삶은, 음, 사실 휴식이 없어요. 온 종일 작품 생-, 생각만 하는 거죠. 음, 작품을 이제 마감을 하고 취재하기 위해서 어디 여행을 가요. 근데 그 여행 자체도 이미 이제 취재 여행으로 이제 변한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도 열심히 또 뭔가를 이제 찾게 되고, 거기서 뭔가 또 이제, 어, 느끼고, 이것들이 이제, 이제 내 속에 있다가 또 새로운 작품을 시작할 때 이것들이 다시 또 이제, 이제, 어, 표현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저는, 음, 저에게 있어서의 만화는 나의, 에, 생각을 이렇게 끊임없이, 에, 만들어내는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음, 요즘은 이제 웹툰이 이제 대세인데, 에, 만화에 에, 있어서의 그 이런 종이 만화, 잡지 만화, 요즘 보니까 이제 주변에서 보면은 이제 이러는 이제 움직임이 있더라고요. 다시 종이 만화로 이제, 어, 책을 만들고, 그리고 만화 잡지도 만들려는 이제 그런 움직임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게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이 나왔을 때, 에, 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이제, 예, 만화를 너무 이게 자기가 어떤 즐긴다 하는 생각보다도 만화를 어떤 와 작가와 함께 같이 새로운 어떤 만화 문화를, 어, 만들어 나간다. 이제 그런 이제, 에, 어떤 그, 어, 역할을 독자분도 같이, 어, 하셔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clears throat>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음, 테미오래 그 이호관사 재미난 집에서 예, 저의 이제 전시가 이제, 어, 있는 거죠. 근데 뭐 전시라기보다도 제가 이제까지 해왔던 만화들 작품들을 이제 모아서 한꺼번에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 저로서는 이런 일이 지금, 음, 처음, 처음 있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좀 이런 기회를 갖게 되어서, 어, 반갑고, 어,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어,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테미오래.